언니가 등을 빡빡 밀어주던 날, 엄마도 앞마당에 나가 달빛에 마른 고추를 빻으신다. 보름달이 뜨던 밤, 북두칠성자리를 세워주던 언니가 내일 집에 온단다. 잿더미가 날려도 헛간문을 달지 않던 아버지가 망태를 지고 바다에 나가신다. 마른 김을 재던 언니가 참기름을 듬뿍 바르고 소금을 내가 뿌린다. 콩자루를 던지고 놀던 오빠가 마당을 빗자루로 쓸었다. 비료푸대를 잘라 만든 제기가 10개다. 시동생이 온다며 차린 아침상이 놀자리가 없어 위태롭다. 새 옷을 입고도 심퉁이 불가득 차서 감나무 아래로 대추나무 아래로 떨굴 틈도 없는 가을은 한보따리. 명절을 앞둔 하루 동안 어른들은 절구질에 김굽기에 제사 준비에 분주하고 어린 나는 그 사이에서 놀고 심통 부리고 한편에 조용히 서 있었다. 그때 그 명절의 공기와 소리 그리고 냄새까지 오롯이 기억 속에 남아있다. 마당 한복판에서 빻던 고추, 비료포대로 만든 제기, 자리 없이 위태롭던 아침상, 떨굴 틈도 없이 풍성하기만 했던 그 계절은 지금 다시 돌아와 한 보따리가 되어 남았다.